안녕하세요. 저는 늘예솔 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일사학번 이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늘예솔팀에서 어, 투디 디자인을 맡고 있는 일사학번 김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삼학번 글로벌 미디어학과 조한진이고요. 늘예솔 팀에서 캐릭터 디벨롭을 맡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피씨 게임을 만들었는데요. 어, 기존의 게임들하고 다른 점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 슈팅 게임이라고 하면 일 인칭을 이용하는 게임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를 암살하는 미션 게임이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제 약간 위- top view 방식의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어, 나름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은 중독성도 있다고 하고 해서 나중에는 저희가 이제 출시까지 할 예정이니까 나중에까지 그거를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게임 자체가 근데 좀 이게 분위기가 이렇게 막 밝은 톤이 아니에요. 워낙에 이제 그때 당시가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암울했던 시기고, 어, 뭔가 희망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존재하는 건데 광복은 그렇다고 너무 밝게 가자니 또 암울했던 시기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딱 중간선인 회색으로 이제 컨셉을 잡고 컬러를 네, 잡고 이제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미디어학부생에게 졸전이란 힘들다. 예. 추가적으로 협업을 하면서 그거에 따라서 다른 거를 이제 다른 팀원들하고 약간 좀 구분 없이 이렇게 도와줬던 부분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다른 사람의 힘듦을 아는 것도 있고 약간 그런 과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회사? 그러니까 취직하기 전에 사 학년 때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회사를 살짝 체험해봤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러 가지가.
어, 좀 협업이 진짜 많이 필요한 시점이어서 저는 졸업작품 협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싶고,
그러니까 게임 회사 이제 들어가 있는 이제 선배들이나 이런 사람들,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모델링하는 과정이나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달라붙더라고요. 그 게임 회사에 내에서도. 근데 저희는 그거를 이제 한 명씩 이걸 맡아서 한 거니까 되게 작업량이 더더욱 많이 느껴졌을 거라 생각을 해요. 게다가 지금 저는 이제 소모임 회장까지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얘들한테 솔직히 좀 약간 좀 그것 때문에 약간 가끔 가다가 막 회의도 못 가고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좀 약간 미안한 감도 있고, 근데 어쨌든 얘들한테 제일 많이 고생했다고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어요. 네.
일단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두 분 다 정말 수고하셨고요. 네. 생각보다 결과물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네, 저도 만족스럽고 출시까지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이게 저희가 막판에 이제 크런치 타임이라 해서 저희가 막 엄청 밤새는 때가 있었어요. 막 연속 사, 사 일, 오 일 이렇게 밤새는데, 그 제가 워낙 이제 코딩은 좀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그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미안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 네. 그리고 세-, 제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생각보다는 일단 작품 잘 나와가지고, 네.
네.
그래서 <laughs> 지속적으로 계속 출시까지 이어졌으면은 하는 바람이고 끝까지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나 다시 화이팅!
화이팅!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 고생해.